출세를 위해 배우지 말고 사람이 되는 공부를 하라고 말씀하신 정목스님. 치유의 어머니라 불리우시는 정목스님의 말씀을 들어봅니다.
강아지들을 지켜보면 식탁 밑에 와서 어떻게 하면 주인에게 잘 보여서 맛있는 거 하나 얻어먹을까? 어떤 표정을 지으면 귀여움을 한 번 더 받을 수 있을까? 온갖 생각을 하면서 애교를 부립니다. 참새나 제비를 보면 그 작은 쌀알 하나를 먹으려고 먼 곳까지 날아와 힘겹게 끼니를 때웁니다. 그마저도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길까 노심초사하면서 먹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 참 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겠구나 생각이 듭니다. 이 세상 모든 생명들이 살기 위해 노력하며 살고 있구나 생각을 합니다. 얼마나 애쓰고 있는가. 우리가 오죽하면 동물보다 못하다는 소리를 듣겠습니까? 개들이 모여서 얘기를 합니다. 어른 개들이 강아지들 교육을 시키면서 말을 안 들으면 말합니다. 너 자꾸 그러다 인간 된다 한답니다. 너 이렇게 말 안 듣고 제멋대로 하다가는 인간이 되고 말 거야. 오죽하면 어미개가 새끼개들에게 이런 교육을 하겠습니까? 이게 진짜인지 나는 모르겠지만 동물 연구가들이 이런 소리를 합니다. 꽃도 꽃을 피우기 위해 갖은 애를 씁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남들 사는 것은 쉬워 보이고 자신은 어렵고 힘들다 생각합니다. 본인만 힘든 게 아닙니다. 이 세상 모든 생명이 살아가기 위해 애쓰고 살아남기 위해 노력합니다. 당신을 소모시키는 필요 없는 일들을 잘라내세요. 자르고 버리고 하다 보면 모든 것이 가지런해집니다. 어쩌면 인생 그 자체엔 아무 의미가 없지만 그 의미는 나 자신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환경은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기도 하지만 내가 또 만들어가는 것이기도 합니다. 주어진 환경이 나쁘다고 불평만 하면서 끊임없이 피해의식 속에 빠져있지 말고 내 인생의 운전대를 내가 쥐고 작은 것부터 바꿔보자 라는 마음을 먹으셔야 합니다.
어둠이 왔다고 항상 어둠이 아니고 길을 잃었다고 영원히 길을 헤매는 것도 아닙니다. 지금 떠내려가는 배처럼 붙잡을 수 없는 마음이라 해도 배는 어딘가에 닿고 다시 항해를 준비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칭찬을 듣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근심을 불러옵니다. 나는 그냥 나일 뿐이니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세요. 나 아닌 다른 것이 되려고 애를 쓰면 쓸수록 마음은 지치고 몸은 탈진합니다. 그저 자신이 어디 있는지 무엇을 하려는지 알려고만 하면 매 순간 신선한 변화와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삶에 지칩니다. 하지만 인간만 지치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모든 생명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 먹고 살기 위해서 갖은 노력을 한다는 말씀이십니다. 이 세상에 힘든 사람은 오직 나뿐인가 보다 라는 생각을 버리시고 많은 사람들과 생명들이 아픔과 고통을 이겨내고 잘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구나. 나도 그 길을 걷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달리하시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그래야 힘이 납니다. 결코 모든 아픔을 여러분만 갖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가 갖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나의 힘든 삶을 더 낫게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은 결국 우리에게서 나옵니다.